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우남입니다. 제가 지금 와이파이를 <coughs> 연결 상태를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돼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되고 있어요. 되고 있어요. 되고 있어요. 되고 있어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에지인 소트 되고 있어요. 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네, 연결됐고요. 잠깐만요, 여러분. 네, 여러분 됐고요. 네, 됐어요. 네, 됐네요. 네, 됐어요. 아, 됐어요. 됐어요. <coughs> 어쨌든 제가 여러분 Rider는 뭔가 재미가 빵빵한 재미가 있어요. 네, 어쨌든 뭐라고 하지? 자, Rider를 꼭 보셔야 됩니다. 이게 스케이트예요. 근데 스케이트로 40을 넘어요. 얼마나 좋아요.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어려운 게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아유, 여러분 계속 죽네요. 아, 계속 죽네요, 이상하게.
아, 여러분 계속 죽네요. 아우. 하, 소리 좀 킬게요. 제대로 하겠습니다. 소리 키면 제가 제대로 돼요. <coughs> 원피스 고무고무 이열매. 아, 죽었다. 괜찮다. 좋으니까. 아, 여러분 집중이 진짜 안 되네요. 이상하게. 집중 좀 할게요. 오! 이렇게. 여기 오랜만에 나왔다고 하니까 갑자기 죽었어. 억울해. 살았고. 가까스로 목숨은 구했어요, 지금. 아, 지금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. 어쨌든.
아. <coughs> 네, 여러분. 이게 이 정도 왔고요. 오케이. 오케이. 네모, 네모. 침착해, 침착해. 많이 봤어. 짜. 와, 여러분 아까 저 보셨어요? 아까 탁 했는데. <clears throat> 70은 넘겠다, 역시. 아! 그냥 가야 돼. 아! 아니, 진짜. <coughs> 저 세계 너무 어려워요, 여러분. 네, 여러분, Rider가 처음에 다 쉽잖아요. 근데 만약 처음에 더 어렵고 뒤엔 더 쉬워지면 처음에 막 동그라미 나오고 뭐 해머 나오고 뭐 완전 보스들 막 랑랑 나오고 뭐 이러면 대박인데 갈수록 쉬워지니까. <clears throat> 근데 막 110일 정도 갔을 때는 막 여러분 엄청 쉽게 막 여러분 세 판만 더 하고 끝낼게요. 이거 합쳐서 세 판이에요. 오케이. 자. 여러분 제가 숙제를 해야 될 게 있어서 지금 한 판 했고요. 오케이. 오케이. 못 가겠지. 못 간다고 했죠, 제가? 이게 마지막이에요. 아, 여러분 죽었네요. 어쩔 수 없습니다.
배고파.
감사합니다.